우리 저 사장님, 자, 쳐보세요. 편하게 쳐보세요. 치고 나서 SR을 한번 드려봐. 오, 좋습니다. 한 번 더요. 조금 약하다. 샤프트 약하진 않죠? 자, 그러면 이제 SR로 줄게, SR로. 요거는 SR인데 이거는 스피드 75, 볼 스피드 75 넘지 않는 사람이면 이걸 치면 돼.
네.
자, 이걸로 이제 해서 한번 세게 한번 조져봐요.
아,
이빨. 더 세게 쳐봐요. 예. 약하다. 다시 풀 파워로 쳐보세요. 다시. 오. 한 번 더. 자, 마지막으로 한 번 더. 저 사장님, 쳐보시니까 어떠세요?
네, 타감도 좋고 샤프트도 잘 따라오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.
예. 여기 지금 43.5인치인데 큰 문제 없죠?
네, 큰 문제 없는 것 같아요.
쫙쫙 따라오지요?
네.
예. 자, 마지막 한번 딱 쳐보시고. 좋습니다. Good shot.